내일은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영상권으로 올라서면서 추위가 주춤하겠습니다. 낮에도 평년 이맘때만큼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다만 모레부터 다시 기온이 뚝 떨어지겠는데요. 기온 변화가 큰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. 한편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 대기가 건조합니다. 바람도 불기 때문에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전국이 구름 많다가 차차 맑아지겠고요. 아침 기온 오늘보다 이 도에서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. 서부 지역은 내일 새벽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. 아침 기온 상주가 사 도, 칠곡 이 도로 오늘보다 높겠습니다. 중부 지역 의성의 낮 기온 십일 도, 대구는 십삼 도로 오늘만큼 기온이 오르겠고요. 동부 지역 청송의 아침 기온 이 도, 포항 칠 도로 시작해 한낮에 십 도를 웃도는 곳이 많겠습니다. 당분간 맑은 날이 이어지다 다음 주 화요일에 한 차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